퍼팅이 다 끝나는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
다시 한번 쭉 정리를 좀 해주시죠.
네, 퍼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드레스에서 그립과 팔의 위치입니다. 그것이 뭐냐면, 자, 어드레스를 취해줬을 때, 자, 양손에 스퀘어로 된 상태에서 안쪽 근육이 보이게 만들어주라는 거죠. 네, 이 상태에서, 물론 이렇게 똑같이 일자로 해가지고 스퀘어로 해서 치는 경우도 있어요.
네.
자, 이렇게 똑바르게 스퀘어로 잡아서 양팔에 안쪽 근육이 보이게끔 어드레스를 취해준다면 뭐 그것도 괜찮습니다. 그러나 좀 더 정확한 안쪽 팔의 근육이 보이게 하려면 스퀘어에서 양 손바닥을 조금 보이게 해줘서 잡아주게 되면은 정확한 어드레스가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정확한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. 네, 이만큼 어드레스와 그립은 중요한 겁니다.
네.
네, 그 상태가 돼야만이 정확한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죠. 점이 돼서 자, 그 뒤를 쳐주는 거죠. 맞고 올라가줘서 맞, 맞아야만이 정확한 그 스트로크가 된다는 거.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사실은 요 그 퍼팅에 있어서 요 스트로크만 잘해주게 되면은 누구든지 홀인시킬 수 있는 퍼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결국 우리가 처음에 골프를 처음 배울 때에 볼을 맞추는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. 참 재미없고 또 지루한 시간들이라서 소홀히 하기가 쉬운데요. 결국은 그게 최종적으로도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퍼팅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그립과 스트로크 그리고 목표선을 설정하는 걸 말씀해 주셨는데, 네, 가장 중요한 게 최하점이라는 말씀이시고요.
그렇죠, 네. 그렇죠, 네. 제일 중요한 것은 볼, 이것을 맞히는 것이, 스윙은 잘 해놨는데 볼을 맞히는 방법을 모른다면은 그것은 좋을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자, 최하점을 잘 해놓고 목표선을 보고 정확한 최하점을 줘서 맞춰주게 되면은, 목표선상으로 보내주게 되면 그건 정확한 퍼팅이 된다는 거죠.
결국 저희가 골프는 열네 개의 클럽을 가지고 한 라운드를 돌게, 돌게 되는데요. 네, 클럽마다 최하점 또는 임팩트 시점이 다르다는 말씀이신 거죠. 네, 결국 이 시간은 퍼팅이기 때문에 볼 뒤에 약 오 센티미터 지점이 가장 합리적, 이상적인 것이고 드라이버와 페어웨이 우드도 마찬가지죠.
그렇죠, 네. 그렇죠. 이게 같은 얘기가 되겠지만은 우리가 스윙은 많이 배우는데 어느 곳에 가든지 스윙은 잘 가르쳐 줍니다. 근데 그 볼이 맞히는 방법은 안 가르치거든요. 그것이 결국은 기본에서 벗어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스윙을 배우면서도 왜 그 스윙을 해야만이 된다는 설명이 바로 볼을 맞히는 방법이 되겠죠.
알겠습니다. 자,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에서는 이 시간까지 해서 골프의 기본에 관한 여러 가지 것들을 김학서 프로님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골프 스윙의 어드레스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퍼팅의 마무리가 다 됐는데요. 일반 아마추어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골프의 기본에 관해서 여태까지 김학서 프로님이 잘 설명을 해주셨고, 또 이 기본을 따라서 꾸준히 연습해 오신 분들은 지금쯤 놀라운 성과를 나타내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제 자신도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많은 점을 배울 수가 있었는데요. 다음 이 시간부터는 저희가 직접 야외로 나가서 일반 아마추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, 본인은 잘한다고 생각하지만은 자신도 모르게 안 좋은 습관들 또 그리고 안 좋은 스윙을 하고 계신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한 경우들 case by case로 저희가 어떤 것들이 있고 또 그러한 것들에 대한 원인과 대책 또 치료점은 어떤 것들인지 다음 이 시간부터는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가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내 생애 최고의 샷.